일단은 밀가루가 많이 안 들어가서 그런지 어, 참치가 부드럽습니다. 계란하고 참치하고 야채하고 야채에 이제 수분도 적당히 나오는 것 같아서 달걀말이에 참치를 이제 넣은 것 같은 그런 이제 식감이 나오고요. 좀 비릿할 줄 알았는데 후춧가루를 아까 조금 넣어서 그런지 참치의 비린 맛은 나지 않습니다. 아이들 도시락 반찬으로도 어, 손색이 없을 만큼 맛있고, 이제 야채 싫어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라내는데 이거는 음, 같이, 같이 곁들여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침가루를 많이 넣으면은 이제 모양 잡기는 수월한데 이 식감이 그 빵처럼 약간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부침가루를 적게 넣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모양이 약간 부서지는 경향은 조금씩 있네요. 어, 청양고추를 넣어서 많이 매콤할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매운맛은 없습니다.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딱 그런 식감이고요. 명절에 선물 세트로 이제 참치 세트 많이 받으시는데 어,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음, 케첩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레시피가 참치 두 캔의 레시피니까 음, 혼자서 드실 분들은 음, 참치 한 캔으로 이제 레시피 조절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집에 있는 야채 이제 남아있는 거 이제 사용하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따로 뭐 살 필요 없으시고, 버섯 있으시면은 어, 버섯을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참치 계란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